고양이 사료, 도대체 뭘 사야 할까요? 사료를 샀는데 냄새만 맡고 안 먹어요. 먹긴 하는데 입이 짧아서 금방 질려해요. 후기 보고 샀는데 안 먹어서 결국 버렸어요. 저도 그랬습니다. 그렇게 팔 년 동안 여러 종류 사료를 먹여봤는데 천오백만 원 정도 썼어요. 그 과정에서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고양이는 사람보다 입맛이 훨씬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입맛 까다로운 고양이들도 잘 먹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사료, 저희 집 세 마리가 직접 인증한 내돈내산 사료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고정 댓글에 도움될 만한 정보를 링크로 남겨놨으니 한번 확인해보세요. 제가 사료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기호성입니다. 우리 애들이 잘 먹을까? 그게 제일 먼저 떠오르거든요. 그 다음엔 영양 밸런스, 건강에 도움되는 구성인지 꼭 확인합니다. 근데 여러분, 기호성과 건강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사료 과연 있을까요? 바로 내추럴 발란스 오리지널 울트라캣 닭 연어 레시피입니다. 왜 이 제품이 좋은지 고양이 식이 특성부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고양이는 단맛을 거의 느끼지 못하고 단백질과 지방향에 더 끌립니다. 그래서 곡물 위주 사료보다 닭고기, 연어 같은 동물성 단백질 기반 사료를 훨씬 좋아해요. 지금 보시는 사료는 닭고기와 연어가 메인 원료로 들어가 있어서 고양이 본능을 정확히 저격합니다. 그리고 탄탄한 영양 설계까지 갖추고 있어 고양이의 소화기, 모질, 면역력 등을 챙겨 생기 있는 고양이로 자랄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이런 훌륭한 설계도 잘 안 먹으면 소용이 없죠. 저희 집 고양이들은 입맛이 다 다릅니다. 무우는 까다롭고 생강이는 입이 짧고 쑥쑥이는 장이 예민해요. 사료 때문에 진짜 별별 제품 다 써봤는데 이 사료는 세 마리 모두 거부감 없이 잘 먹었어요. 이 주 정도 지나니까 밥그릇 비우는 속도도 빨라졌고 변냄새도 줄고 털도 훨씬 부드럽고 윤기 있게 바뀌었죠. 무엇보다 사료를 버리는 일이 사라졌습니다. 고양이가 좋아하고 집사도 만족하는 사료다 라고 느낀 첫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료를 추천드려요. 고정 댓글에 제품 정보 남겨놨으니 사료 고민 중이시라면 한번 확인해보세요. 물론 저도 처음엔 걱정했어요. 기호성 좋은 사료는 혹시 건강엔 나쁜 거 아니야? 실제로 그런 사료들 많거든요. 향미제만 과하게 넣고 영양 설계는 엉망인 제품들요. 하지만 이 사료는 다릅니다. 건강과 기호성 둘 다 잡은 사료예요. 고양이는 자주 먹던 사료를 한 번에 바꾸면 거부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료 급여는 소포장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첫날엔 기존 사료의 십 퍼센트 정도만 섞어 급여하시고 점차 비율을 늘려주세요. 야옹이들 변 상태나 식욕 확인하시면서 천천히 바꾸시면 고양이도 스트레스 없이 잘 받아들일 거예요. 고양이 사료 선택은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비싸다고 유명하다고 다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내 고양이가 잘 먹고 건강까지 챙기는 사료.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 남겨뒀으니 필요하신 분은 확인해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